제가 오늘은 여러분들 공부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주제는 다운 블로우. 제가 예전부터 지속적으로 강조드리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바닥에 떨어뜨리거나 바닥을 찍거나 이렇게 치면 안 되고 옆에서 옆으로 밀어서 쳐줘야 된다. 바닥을 긁어서 쳐줘야 된다. 이것을 강조를 많이 드린 것 같은데 제가 레슨을 하다가 이 내용을 알려드리면 와, 이거 정말 신세계인데 왜 이걸 지금까지 알려주신 프로님이 없었을까요? 왜 다 떨어뜨리고 찍으라 그럴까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저는 정말 많이 말씀드린 것 같은데 서운한 마음에 오늘 여러분들에게 원리를 한번 정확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제 옆에는 열네 개의 클럽이 있습니다. 이 중에 드라이버를 제외한 모든 클럽은 지면에서 치고 다운 블로우로 쳐야 됩니다. 클럽이 열네 개나 있어요. 어떤 거는 이 퍼터는 로프트가 사 도고요. 삼 번 우드는 십오 도예요. 그리고 제 샌드웨지는 오십팔 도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옆에서 옆으로 밀어줘도 어떤 클럽은 오십팔 도대로 밀어주고 어떤 클럽은 십팔 도대로 밀어주고 퍼터는 사 도대로 밀어, 밀어줍니다. 그래서 이 퍼터 같은 경우에는 어, 로프트가 일자가 영 도라 그러면 딱 사 도만큼만 열려있기 때문에 옆에서 옆으로 밀었을 때 공의 탄도가 나오지 않고 그냥 바닥을 굴러갑니다. 밀어준 대로 굴러가기만 해요. 이건 이 번 아이언인데 로프트는 십팔 도입니다. 십팔 도만큼 열려 있어요. 그래서 옆에서 옆으로 똑같이 밀어줬을 때 탄도는 이 로프트만큼 어, 십팔 도의 로프트만큼만 뜨고 많이 뜨지 않는 대신에 앞으로 비거리가 멀리 나가요. 그리고 이거는 오십팔 도 샌드웨지인데 오십팔 도만큼 열려 있어요. 퍼터랑 똑같이 옆에서 옆으로 밀어줬을 때 오십팔 도만큼 높이는 높이 뜹니다. 탄도는 많이 나와요. 하지만 높이 뜬 만큼 앞으로는 많이 안 가요. 비거리는 줄어듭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어, 퍼터나 이 번 아이언이나 샌드웨지나 공을 맞추는 방식은 다 똑같다. 다 똑같이 옆에서 옆으로 밀어주는데 각도가 다 다르면 나가는 비거리가 다 다르겠죠. 그래서 클럽이 열네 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공을 맞추는 방식은 옆에서 옆으로 밀어주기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퍼터 스트로크를 할 때 어, 지면의 영향을 받나요? 바닥에 떨어뜨리려고 하거나 찍으려고 하거나 절대로 그렇지 않고 어, 허공에 옆에서 옆으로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힘을 줍니다. 모든 클럽에 힘을 이렇게 줘야 되고 공을 이렇게 맞춰야 됩니다. 그런데 퍼터는 디봇이 나지 않죠. 다른 클럽과 똑같이 옆에서 옆으로 밀어주지만 디봇은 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내가 옆에서 옆으로 밀어주려고 했을 때 공은 이 클럽 페이스 면하고 만납니다. 다른 클럽들도 마찬가지로 뭐 이 오십팔 도 샌드 웨지라고 하더라도 옆에서 옆으로 이 클럽 페이스 면으로 밀어서 공이 맞습니다. 그런데 차이점은 딱 하나가 있어요. 제가 강조하는 왼손등에 보잉이 있습니다. 이 보잉을 모양을 만들어 놓고 옆으로 밀게 되면 클럽 페이스 면이 공이 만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 밑에 보면 날카로운 어, 리딩 엣지 부분이 있어요. 보잉을 안 해놓으면 이렇게 오십팔 도가 되고 왼손등 보잉을 해놓으면 이렇게 되면서 이 날카로운 리딩 엣지 부분, 이 부분이 공이 만나요. 그래서 이 면으로 퍼터처럼 보잉을 하지 않고 면으로 밀어주면 밑으로 파고들지 않고 옆으로 허공으로만 지나가지만 어, 왼손등 보잉을 해놓고 옆으로 밀어주면 이 리딩 엣지 부분이 공을 만나기 때문에 밀어주는 방향이 옆에서 밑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옆으로 밀어주기만 해도 퍼터처럼 허공을 지나지 않고 바닥을 파고들어요. 이게 다운 블로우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왼손등의 보잉을 강조를 하는 것이고 다운스윙 때 옆으로 밀어치는 것을 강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운 블로우를 원리대로 쳐야지 떨어뜨리거나 찍어서 친다? 그러면 이 열네 개의 클럽을 성능대로 다 활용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떨어뜨리거나 찍어서 다운 블로우를 만들고 divot을 내려고 하면 이 열네 개의 클럽 정해져 있는 로프트 다 활용을 하지 못하고 다 이렇게 변형시키면서 치는 거예요. 칠 번, 팔 번 비거리 똑같이 나가고 정타도 나오지 않고 일관성도 없는 이유입니다. 이건 칠 번 아이언이에요. 로프트는 삼십사 도입니다. 삼십사 도에서 왼손등에 보잉을 만든다고 하면 로프트는 한 삼십이 도 정도? 이 정도 될 거예요. 공이 만나는 것은 이 페이스보다는 리딩 엣지, 이 뾰족한 리딩 엣지가 만나게 될 겁니다. 왼손등 보잉으로 이 공을 밀어주면 이렇게 만나겠죠. 왼손등 보잉을 만들어 놓고 퍼터를 하듯이 옆에서 옆으로 밀어주면 딱, 어, 칠 번 아이언 삼십사 도만큼 탄도가 나올 거고 칠 번 아이언만큼 비거리가 나갈 거고 다운 블로우가 나오게 될 겁니다. 이건 오 번 아이언인데 제 오 번 아이언은 이십육 도예요. 왼손등 보잉 유지해서 옆으로 밀면 역시 원리는 똑같습니다. 제 페어웨이 우드는 십오 도인데 역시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언이나 웨지 같은 것들 보면 굉장히 날카롭게 생겼어요. 밑으로 찍고 싶게 생겼습니다. 퍼터로는 절대로 찍지 않고 우드도 절대로 찍지 않는데 이 아이언은 당연히 찍어서 쳐야 될 것 같고 클럽 헤드가 바닥에 떨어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회원님들에게 가장 많은 연습을 시키는 방식이 지면과 상관없이 허공을 밀어서 공을 밀어치는 연습, 이 연습을 굉장히 많이 시켜요. 여러분들 제가 쉽게 하니까 쉬워 보이실 텐데 몸과 마음이 따로 움직이실 거예요. 마음은 밀어치고 싶은데 몸은 헤드를 바닥에 떨구고 있을 거예요. 찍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든 클럽을 두고 풀스윙을 하지 말고 반스윙으로 똑같이 다 밀어보세요. 어, 페어웨이 우드에서 퍼터까지 똑같이 밀어보면 다운 블로우가 생각보다 쉽구나, 정타를 맞추는 원리가 생각보다 간단하구나, 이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은 스윙 동작을 알려드리기보다는 골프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는데 이 부분은 꼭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정타가 너무나 쉬워질 겁니다. 골프 클럽이 열네 개인 이유, 다운 블로우의 원리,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레슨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